언니, 남편이 바람피다가 걸렸어요. 근데 그 바람핀 여자가 같은 직장 선배고 제가 그 전서부터 둘 사이가 뭔가 의심스러워 했는데 몰래 카톡을 노트북으로 연결해놓고 보니까 바람을 피고 있던 게 맞더라고요. 근데 애가 사 개월인 상황이고 차마 이혼할 생각은 못하고 있었는데 혼자 어디 나가겠다고 하면 의심이 돼요. 자기도 반성하고 엄청 잘해주는데 혼자 뭐하고 오겠다고 이러면 의심부터 가는데 제가 지금 잘하는 게 맞겠죠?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우선적으로는 제가 두 분의 부부 사이를 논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. 이혼하세요, 뭐 같이 사세요 할 수는 없어. 근데 이제 이분이 제일 고민인 게 반성을 하고 본인한테 용서를 구했고 그래서 잘 살아보려고 마음 붙이고 있는데 전적이 있다 보니 어디 혼자 나간다 그러고 뭔가 개인 생활할 때 약간 의심이 된다. 이게 지금 잘하고 있는 거냐 이런 거를 물어보는 것 같아. 그래서 뭐 이혼을 하세요 뭐 이런 거는 내가 얘기하기에는 너무 어, 건방진 거고, 우선적으로 나는 이 언니의 사연이 이해가 가. 왜냐면은 본인은 지금 되게 본인이 옹졸한 건가? 내가 너무 집착하는 건가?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. 왜냐면은 나한테 사과도 하고 용서도 했고 잘하고 있는데 내가 굳이 어, 너무 의심을 하는 건가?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, 근데 이거는 너무 당연한 거야. 왜냐면은 먼저 나한테 신뢰감을 안 줬잖아. 신뢰감을 안 줬는데 내가 어떻게 신뢰를 해? 근데 이거에 있어서 내가 어, 의심을 하는 게 어, 나쁜 건가? 이런 생각은 안 했으면 좋겠어. 잘못은 그분이 다 했는데 왜 본인이 이렇게 속을 썩어? 맞잖아. 아니 나는 그렇게 생각해. 남자분께서 잘못은 했잖아. 누가 봐도 전과라고 해서 미안하지만 야 전과 있잖아. 신뢰감 다 깨졌어. 근데 어떻게 믿어? 나 같아도 못 믿겠어. 나 같아도 속앓이 할 것 같아. 근데 이게 잘못된 건 아니라고 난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야. 무슨 말인지 알지? 본인이 물론 시간이 지나면서 신랑분께서 믿음을 주고 신뢰를 주면 그건 자동으로 없어져요. 그런 마음은. 하지만 아직까지 그런 신뢰감을 줄 수 있는 행동을 안 했겠지, 이 남자분이. 그리고 그런 신뢰감을 받을 수 있는 포인트가 없었겠지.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무서운 거지. 어? 설마 아직까지 만두, 만나고 있을까? 나는 이 가정을 지키고 싶으니까. 이 언니 말대로. 애기가 아직 어리고 난 이 가정을 지키고 싶고 나도 어, 이혼하기에는 이 가정을 너무 지키고 싶은 마음이 크니까. 그러니까 더 뭔가 마음적으로 더 의심을 하게 되고 붙잡고 싶고 뭔가 다시 제자리로 돌려주고 싶은 마음이지, 이게 집착을 해가지고 문제가 있는 건 아닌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는. 그리고 그런 것 때문에 속앓이 하는 거는 본인 잘못이에요. 뭔지 알죠? 님은 어디 가서 진짜 대단한 여자라고 박수 칠 만한 행동이에요. 이거는 맞잖아. 어떤 여자가 진짜 내 남자가 가서 바람을 피고 뭐 딴 년이랑 막 붙어먹고 했어. 근데 진짜 나는 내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잖아. 이거 자체로도 어디 가서 얘기하면 정말 대단하다, 정말 잘 됐으면 좋겠어요 라는 말을 들어도 진짜 손색이 없는데, 그 본인이 피해자잖아 한마디로. 근데 왜 본인이 마음을 쓰냐고 그러지 말라고. 당연한 거지. 남자가 신뢰감을 안 주고 남자가 이, 이 지랄을 하는데 누가 씨발 신뢰를 하냐고. 나 같아도 어디 야 화장실 혼자 들어가도 나도 무섭겠다. 그년한테 전화하는 거 아니야? 이러면서 나도 솔직히 마음 쓰일 것 같아.
그거는 당연한 거야. 어느 여자고 어느 남자고 다 똑같아. 신뢰를 안 주는데 어떻게 신뢰를 하니? 안 그래? 그러니까 그런 거는 너무 마음 쓰지 마세요. 그건 너무 당연한 거예요. 어. 본인은 어디 가서 위로를 받아도 마땅한 사람인데 왜 본인이 그렇게 내가 잘못한 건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. 어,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. 나는 나 같으면 솔직히 내가 갑이 될 것 같아. 내가 이런 말해서 너무 미안하고 또 내가 단어 선택이 좀 미안하지만 내가 갑이 될 것 같아. 안 그래? 난 그럴 것 같은데 왜 내가 을이 돼야 돼? 내가 항상 눈치 보고 내가 조, 마음 졸이고 있고 내가 혼자서 왜 속앓이를 해야 돼? 나는 어찌됐든 네가 개짓거리야도 나는 넓은 아량으로 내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널 받아줬는데 왜 내가 을이 돼야 되냐고. 그건 말도 안 돼. 그러니까 자신감을 가지세요. 그리고 한번 얘기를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어, 나는 진짜로 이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너한테 마음을 열고 용서란 걸 해줬다. 그러면 너도 나한테 신뢰감을 보여줘라. 그래야지 우리가 관계 회복이 될 것 같아. 나는 솔직히 어, 너가 이런 모든 행동에 있어서 나는 솔직히 의심적인 게 한두 가지가 아니다. 그거는 내 잘못이 아니라 너의 잘못이다. 너가 신뢰감을 못 주는 잘못이지 내가 집착을 하는 게 아니다. 그리고 내가 집착이라고 하는 단어 자체가 집착이 아니라 난 가족을 지키기 위한 그냥 나의 책임감이지. 너는 그리고 어, 나한테 책임감을 줘야 된다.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세요. 음. 근데 뭐 한 번 바람 피운 사람은 솔직히 없어요. 두 번째 필 수 있어요. 이런데 그거는 모르는 일이고, 어쨌든 저분이 제일 고민인 거는 내가 봤을 때 본인이 이렇게 계속해서 의심을 해야 되고 이게 지금 맞는 행동인지가 제일 불안해 하시는 것 같으니 어, 난 요것만 얘기를 드리는 거야. 내가 뭐 건방지게 뭐 이혼을 하세요 뭐 이거는 너무 웃기고. 음. 그럼 백 명의 사람 데리고 얘기해봐. 백 명 다 저 언니처럼 행동해. 나 같아도 그러겠어. 난 더 할걸? 내가 아까도 얘기했잖아. 혼자 화장실 들어가면은 나는 진짜 존나 의심할 것 같아. 똥 싸면서 저 새끼가 카톡을 하는 거니까? 전화를 하는 거니까? 나 같으면 더 했어. 그러니까 너무 그런 거에 자책감은 가지지 마세요. 당연한 거예요. 음. 그 사람의 행동을 잘못했으니까 그런 거지 뭐. 신경 쓰지 마세요. 예, 세상에 너무 서- 억울하고 서러운 게 뭔지 알아? 당한 건 내가 다 당했는데 내가 가해자가 되는 게 너무 슬픈 거야. 억울하고. 안 그래? 어차피 당한 김에, 어차피 아량 넓은 김에 나는 거기서 여주인공이 되겠어. 내가 왜 가해자가 돼야 돼? <laughs>